오늘은 Jesus Church가 전하는 고통받는 이웃을 돕는 영적 원리에 대해 핵심만 빠르게 짚어드리는 요약 브리핑입니다. 주변에 참 깊은 아픔을 겪는 분들을 볼 때, 아, 내가 대체 뭘 할 수 있을까 하면서 막막하고 무기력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 이월 이십일일자 묵상집에 담긴 진정한 위로와 실천의 해답을 전해드릴게요. 첫째, 단순한 동정을 넘어 진짜 능동적으로 움직이셔야 돼요. 절망에 빠진 사람을 보며 그저 안타까워하지 말고 그들의 약해진 손이나 떨리는 무릎을 우리가 직접 꽉 잡아주는 거죠. 하나님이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거라고 담대하게 위로하는 게 바로 진정한 헌신이거든요. 둘째는요, 성령님의 능력을 통해 우리의 무기력함을 이겨내는 겁니다. 거대한 고통 앞에서는 솔직히 누구나 주저앉기 쉽잖아요. 근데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약한 자를 도울 수 있는 엄청난 용기를 주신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서로를 든든히 지지해주는 공동체의 회복입니다. 원래 우리는 서로 돕도록 창조됐거든요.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다시 긍휼한 마음을 회복하면 간절한 기도와 따뜻한 섬김으로 우리 이웃을 굳게 세워줄 본연의 힘을 되찾게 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진정의 신앙인의 헌신이란 내 한계를 핑계로 고통을 모른 척하는 대신에 하나님의 능력을 굳게 믿고 지금 당장 아파하는 이웃의 손을 꽉 잡아 일으켜 세우는 거겠죠.